지질 등이 분해돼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물질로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가 일본 발암물질로 분류한 아주 나쁜 물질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아영의 흥부골 아영포도 병수예요.
근데 고기와 상추를 함께 먹으면 벤조피렌이 몸속에서 독성을 일으킬 확률을 줄여준다고 해요.
날씨가 거시기 하네요.
동국대 생명과학과 성정욱 교수팀이 밝힌 결과로 벤조피렌 체내 독성 저감률이 높은 식품은요.
진짜 뭔 내가 뭐 하따 진짜 비 징그럽네. 날씨가 도와주질 않습니다.
상추가 60%, 파차가 45%, 양파가 40%, 샐러리 20% 순으로 발암성 억제 효과를 보였다니까요.
일단 착과는 됐는데
앞으로 고기는 무조건 상추에 싸먹는 걸로.
막 알들이 흘러요. 흘러. 이 포도 가지들이 날씨의 영향인지
그러면 이제 상추에다가 뭐 고기랑 양파랑 이렇게 해서 쌈 싸 먹으면 100% 되거든요.
알들이
오래 살되는 걸.
제대로 환장하겠습니다. 이게 하늘이 도와줘야지. 이게 농사가 이게 도움이 안 되네요. 도움이 안 돼.
중국에서는 관광객 유치를 위해 두 절벽 사이를 잇는 유리다리를 짓는 게 유행이라는데요.
응? 아, 마음이 아픕니다.
중국 룽징시 비양산에 있는 유리다리가 강풍에 파손되면서 관광객이 강에서부터 260m 높이에 설치된 다리에 한참이나 고립되는 아찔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한순간에 확 가버리네. 이 알들이 제대로 붙어야 되는데, 응.
가시나무 떨듯이 떨던 관광객은 소방대원의 지시를 받으며 다행히 유리다리 위에서 탈출했다는데요. 관리소 측은 보수 공사를 위해 유리다리를 임시 폐쇄하고 안전진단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너무 많이 흐르는데? 너무 많이 흘러요.
2016년 중국 장자계에 유리다리를 설치한 후 전국 각지에 이런 시설이 우후죽순처럼 조성되는데 안전 문제가 생기지 않자 허베이성에 설치된 32개의 투명다리와 전망대를 폐쇄한 바 있거든요.
아씨. 아이고, 이게 만지면 알들이 우두두두두두 떨어지니. 아, 진짜 이 날씨 진짜 타이밍, 올해 타이밍이 안 좋네 또. 응? 환장하겠습니다.
아니 뭐 다리를 한 쇠로 만들어주면 어떨까요?
아휴,
유리, 저는 누가 돈 주고 하라고 해도 못하겠어요.
오늘도 여전히 비가 오고 있습니다.
나만 겁쟁이에요?
바람은 차고 비는 오고. 이게 뭔 5월달 날씨여. 어?
KBS 상쾌한 아침 생활클릭이었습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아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음악 좋은 거 봐라. 아름다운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아이고, 눈물 날라고 그러네. 아따, 음악 좋네. 음악. 아, 잠깐만 음악 좀 감상하겠습니다. Hey Jude 1 2 3 4 5 6.